안녕하세요. 책소개 맛집 유투북 변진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최근에 나온 성장소설 중에 단연 최고가 아닐까 싶은데요. 제10회 창비 청소년 문학상을 받은 작품인 만큼 청소년들이 읽으면 좋을 책이지만 어른이라면 꼭 읽어봐야 하는 책, 바로 짠! 손원평의 아몬드 입니다. 보통은 이 소설을 공감 능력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고요. 그렇게 리뷰를 하기도 했었는데 이번에 다시 읽으면서 드는 생각이, 아, 이건 공감 능력을 넘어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구나, 이런 느낌이 딱 왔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느꼈는지 지금부터 아몬드 알짜배기 리뷰 시작해 볼게요. 이 소설에 등장하는 주인공 윤재는 알렉시티미아, 즉 감정 표현 불능증이라는 병을 가지고 있어요. 이 병에 대해서 책 맨 앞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아동기에 트라우마를 겪거나 선천적으로 편도체의 크기가 작은 경우에 감정, 특히 공포나 두려움 이런 것들을 느끼지 못하는 병이라고 합니다. 이 소설의 제목 아몬드도 아몬드처럼 생긴 편도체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내 눈앞에서 할머니와 엄마가 살해당하는데도 어떠한 감정도 느끼지 못하고 표지의 표정처럼 무표정한 상태로 그저 바라보기만 하죠. 윤재의 엄마는 윤재가 이런 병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면서도 이 병을 이겨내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써요. 희노애락 애오요 게임 같은 그런 감정 훈련을 시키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에요. 누군가가 맛있는 음식을 준다면 내가 느껴야 할 감정은? 정답은 기쁨과 감사. 누군가 나를 아프게 했을 때 내가 느껴야 할 감정은? 정답. 분노. 이런 식으로요. 이런 모습들에서 윤재는 엄마와 할머니로부터 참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런 존재가 한날, 한시에, 그것도 윤재의 16번째 생일날 사라져버린 것이죠. 이제 윤재는 혼자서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인생에서 관계를 맺는 사람이라곤 엄마, 할머니 이 두 사람밖에 없었는데 학교를 가게 되고 혼자 엄마가 하던 책방을 이어나가게 되면서 새롭게 관계 맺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러던 어느 날 한 남자가 윤재를 찾아와서 부탁을 합니다. 죽어가는 내 아내 앞에서 아들인 척을 해주면 안 될까? 하고요. 친아들이 4살이었을 때 엄마가 한눈을 판 사이에 아들을 잃어버렸고 그 이후에 엄마는 죄책감에 시달리다가 결국 병을 얻었고요. 지금은 죽기 직전의 상태다. 사실 친아들을 찾기는 했는데 그 아들이 일명 문제아여서 진짜 아들을 엄마에게 보여줄 수 없을 것 같다. 아들 역할을 해줄 사람을 찾고 있었는데 이미지가 비슷한 윤재에게 찾아온 것이죠. 딱히 해가 되지 않는다면 도와주는 편이 좋다던 할멈의 조언에 따라서 윤재는 아들인 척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진짜 아들 고니한테 괴롭힘을 당하죠. 고니는 윤재와 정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있던 친구였어요. 무던하고 잔잔한 윤재와는 달리 모든 자극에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그런 친구였죠. 고니는 모든 거에 감정적인 자신과는 다르게 되게 평온해 보이는 윤재에게 호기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쟤 도대체 뭐지? 그러면서 둘은 친구가 돼요. 문제아인 고니를 세상 사람들은 비난하기 바빴고 친아빠는 그런 아들을 숨기기 바빴고 혼내기 바빴어요. 근데 윤재만은 달랐습니다. 윤재는 고니의 진짜 모습을 보았고 진짜 마음을 이해하고 헤아려 줬으니까요. 그렇게 그들은 우정을 나누면서 윤재는 감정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고 고니는 사랑을 깨닫게 되는 그런 소설입니다. 이 소설에서 윤재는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데요. 그래서 표정 변화도 없죠. 모든 상황에 무덤덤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런 모습들 때문에 사람들한테 사이코패스라는 이야기까지 듣는데, 하지만 이 소설을 읽으면 진짜 공감 불능자는 도대체 누구인지 헷갈리게 되는데요. 윤재는 감정을 느끼지 못하지만 관심을 갖습니다. 그리고 고니를 바라볼 때 대표적인 이미지, 문제아라는 그 색안경을 끼지 않고 바라보고 이미지 안에 있는 진짜 고니의 모습을 보려고 노력하죠. 할머니와 엄마가 살해당할 때 무서워서 그저 구경만 하고 있던 사람들, 장례식장에서 슬퍼하는 여경에게 이 일 하려면 그런 감정에는 무뎌져야 한다고 조언했던 선배 경찰, 제자의 가족 잃은 그런 마음 아픈 사연을 반 전체 학생들 앞에서 대놓고 이야기를 하며 박수까지 유도하는 그런 담임 선생님, 친아들이 문제아라는 이유로 숨기려고 한 친아빠, 식물인간인 환자를 짐짝처럼 대하는 간호사 등등 불쌍한 사람들을 보며 마음 아파하면서도 정작 자신에게 피해가 될 것 같으면 도움을 주는 걸 꺼려하고 타인의 진짜 본 모습에는 무관심하고 오직 가십거리에만 관심을 갖는 그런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제가 보기에 그들이 윤재보다 나은 점은 두려움을 느낄 줄 안다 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공감 능력은 훈련을 통해서 발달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윤재가 했던 그런 감정 훈련 방법처럼요. 상대의 표정과 말을 관찰하고 행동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상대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게 쉬운가요? 그리고 내가 이런 훈련을 도대체 왜 해야 되는 건가요? 도대체 내가 왜 너한테 관심을 갖고 관찰을 하고 마음을 알려고 애를 써야 되는 걸까요? 이 답이 바로 소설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공감 능력을 키워서 상대를 이해하고 싶어지는 그 감정과 그 동기는 바로 사랑에서 나옵니다. 윤재는 엄마와 할머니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비록 감정을 느낄 줄 몰라도 사랑을 하는 방법을 배운 것이죠. 하지만 고니는 사랑을 받은 경험이 없습니다. 그 어느 누구에게도 진정한 관심을 받아본 적이 없죠. 그래서 사랑을 할 줄도 모릅니다. 하지만 윤재가 고니에게 보여줬던 사랑, 즉 고니의 진짜 모습을 봐주고 이해하고 공감하려고 하는 노력, 또 친구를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는 이런 진심이 고니를 변화시킨 것이죠. 우리는 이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타인에게 애정어린 관심을 갖는 건 사치라고 배우고, 심지어 윤재처럼 편도체에 이상이 없이 정상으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그런 공감 능력들을 퇴화시키고 있는 건 아닌지, 사랑이라는 의미, 그리고 공감이라는 의미, 타인에 대한 진정한 관심과 공감 능력에 대한 중요성을 잘 알 수 있는 소설이었습니다. 따뜻한 교훈 말고도 스토리 자체로도 정말 정말 재미있는 소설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소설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꼭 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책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